유통업계가 가상 플랫폼 메타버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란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와 세계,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과 연동된 가상의 세계를 뜻하는데요. 일례로 비지에프 리테일은 메타버스 플랫폼 제페토에서 씨유 제페토 한강점을 오픈했습니다. 매장은 실제 편의점과 동일하게 삼각김밥, 핫바, 스낵이 진열됐고 손바닥 모양을 클릭하면 손에 물건을 줄 수도 있고 계산대 쪽으로 이동하면 셀프 계산대에서 계산하는 듯한 제스처도 취할 수 있습니다.
워낙 이제 뭐 엠지세대 그리고 제트세대들이 편의점 이제 주요 소비자들로 이제 조금 급부상을 하면서 일단 뭐 직접적인 어떤 판매를 유도한다기보다 마케팅 플랫폼으로 좀 활용하기 위해서 메타버스에 좀 입점을 하게 된 거고요. 조금 더 저희 브랜드에 대해서 좀 친근감을 가지고 접근을 할 수도 있고.
편의점뿐만 아니라 구찌나 랄프로렌 같은 글로벌 업체들도 메타버스에 앞다퉈 진출하고 있습니다. 구찌는 본사가 있는 이탈리아 피렌체 본사 건물과 비슷하게, 랄프로렌은 랄프로렌의 상징적인 정신과 에너지가 느껴지는 세계의 공간을 메타버스 공간에 만들었습니다. 이곳에서 이용자들은 원하는 맵을 선택해 들어가 자신의 아바타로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동시간대 접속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사진도 찍으며 놀 수 있습니다. 다만 글로벌 누적 이용자 이억 명 돌파라는 명성과 달리 메타버스 서비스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였는데요. 제가 느꼈던 제페토 서비스는 단순히 아바타 채팅 서비스 같았습니다. 아바타 채팅을 하면서 단순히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고 아이템을 공짜로 획득하는 게임 정도의 느낌이었는데요. 아직까지 각사가 보유한 역량 및 인프라를 단순히 연결하는 것에 그친 모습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메타버스가 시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메타버스 안에서 오프라인처럼 체험할 수 있게 만드는 게 관건이라는 의견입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쇼핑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오프라인 쇼핑에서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를 적극적으로 좀 구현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온라인 쇼핑이 제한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품의 구경이라든가 체험, 이러한 부분이 보완이 될 수 있도록 메타버스가 마련될 것 같으면 소비자들이 굉장히 환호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최근 메타버스가 소통을 넘어 상거래 영역까지 확대될 움직임을 보이지만 기업들의 메타버스 활용은 여전히 갈 길이 멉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